쿠팡 간편한 자취 음식 추천 3가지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비비고 왕교자 냉동 만두입니다. 이 제품은 1.4kg의 대용량으로 2개가 들어있어 가족 단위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. 소비기한이 2025년 9월까지로 넉넉해 장기 보관이 가능합니다. 비비고 왕교자는 얇고 쫄깃한 만두피와 속이 꽉 찬 고기 및 야채의 조화가 매력적입니다. 다양한 조리 방법이 가능하여 굽거나 찌는 방식으로도 맛있게 즐길 수 있는데요. 특히 겉바속촉의 식감을 자랑합니다. 조리 후에는 육즙이 가득한 만두를 간편하게 한 끼 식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냉동 보관이 가능하고 지퍼팩 형태로 되어 있어 보관도 용이합니다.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맛있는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비비고 왕교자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오꾸밥 오븐에 구운 주먹밥 12봉 6종 세트입니다. 이 제품은 냉동 반조리 식품으로 소불고기, 참치마요, 불닭, 로제, 김치, 까르보나라, 치즈 등 다양한 맛을 제공합니다. 각 주먹밥은 100g의 적당한 크기로 포장되어 있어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섭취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. 전자레인지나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해 빠르게 데워 먹을 수 있어 바쁜 아침이나 간단한 간식으로 안성맞춤입니다. 또한 HACCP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이니 믿고 드셔도 좋습니다. 다양한 맛과 편리한 조리법 덕분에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오꾸밥. 재구매 의사도 충분히 생기는 제품이네요. 비비고 인기 즉석 탕찌개 6종 세트는 바쁜 일상 속에서도 한국의 전통적인 맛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두부김치찌개, 된장찌개, 사골곰탕, 육개장, 미역국, 차돌된장찌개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선택의 즐거움을 제공합니다. 각각의 제품은 뛰어난 맛과 품질을 자랑하며 조리 또한 매우 간편해 전자레인지나 가스레인지에서 몇 분 만에 완성됩니다. 유통기한도 넉넉하여 장기간 보관할 수 있어 소비자에게 큰 장점이 됩니다. 이 제품은 혼자 사시는 분들이나 바쁜 직장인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즉석 식품임에도 불구하고 집에서 만든 듯한 깊고 진한 맛을 느낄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.